미국과 호주 등 전 세계에서 공항과 방송, 은행 등이 먹통이 되는 사이버 대란이 발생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가 삼십 주년을 맞이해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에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뉴욕시 의회가 공립학교 복장 규정 투명성을 확대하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뉴욕시 저소득층 세 명 중 두 명이 전기세나 수도세 등 공과금을 제때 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만 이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 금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미국과 호주, 유럽 등 전 세계에서 사이버 대란이 벌어지며 항공사와 언론사, 은행, 병원, 이동통신사 등의 시스템이 마비됐습니다. 미 전역에서는 아메리칸 항공과 델타항공, 유나이티드 항공, 얼리전트 항공 등 항공사들이 체크인과 이륙 과정에서 수십 분의 지연 사태를 겪었습니다. 많은 여행객들이 여름 휴가를 떠나는 상황에서 항공사들이 체크인과 예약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되자 아시아의 공항들의 긴 줄이 형성됐습니다. 통신이 심각한 영향을 받은 호주의 뉴스 매체들은 몇 시간 동안 방송이 중단됐습니다. 미국에서는 약 이천여 편의 항공편이 취소된 가운데 오전 아홉 시 기준 뉴욕과 뉴저지 일원 공항에서 출발하는 사백칠십육 편은 지연됐고 이백십이 편은 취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이날 오전 기자회견을 열고 사이버 대란으로 뉴욕 시내 응급서비스와 주요 사회 기반 시설은 크게 영향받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뉴욕 시내 전철과 버스 운행에도 문제가 없다고 엠티에이 회장은 말했습니다. 다만 대중교통 운행 시간을 알리는 일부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 시내 메모리얼 슬로언 캐터링 암센터와 일부 병원들은 시스템 마비로 마취가 필요한 모든 수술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는 사이버 보안 회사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업데이트가 마이크로소프트 운영체제인 윈도우와 충돌해 생긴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삼십 주년을 맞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가 계속해서 아시안 아메리칸들에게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힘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는 십팔 일 맨해튼 차이나타운에서 임직원, 멤버, 의료진, 비영리기관, 보험회사 관계자 백여 명을 초청해 삼십 주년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시안 부서는 이날 아시안 아메리칸들에게 고품질의 저렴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수십 년 동안 함께 협력해온 미주 한인 의사협회, 서울 메디칼 그룹, 랜더 메디칼 그룹, 뉴욕 한인 봉사센터, 에이더블유씨에이 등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크리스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아시안 부서 전미 부사장은 아시안 아메리칸들이 언어 장벽으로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주고 이를 돕기 위해 아시안 부서를 개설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에 가장 먼저 감사를 표했습니다.
Of United Healthcare Asian Initiatives. Today, we gather to reflect on three decades of unwavering commitment, partnership, and support and mission to help people live healthier lives. United Healthcare Asian Initiative. First and foremost, we want to thank UnitedHealthcare for its commitment and understanding of the Asian community and the willingness to invest the resources um, for us to continue to uh, provide care and services to the most vulnerable and, um, um, and, and underserved population.
로 부사장은 아시안 아메리칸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지역사회 지도자들과 협력을 이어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Come to this uh, community with a, a mission of helping people live healthier lives and help to help the make, uh, health system work better for everyone. So we'll continue to um, advocate health literacy, um, advance uh, health um, equity, and also address the social determinants of health for the Asian population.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맨해튼 차이나타운에 처음으로 정보센터를 시작으로 아시안 부서를 개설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현재 미전역에 열네 개의 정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래로 아시안 부서의 회원 수는 천여 명에서 현재 이십일만여 명 이상으로 증가했고 사천여 명 이상의 아시안 의료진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의회가 공립학교 복장 규정의 투명성을 확대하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뉴욕시의회는 십팔 일 보다 다양한 문화, 성적 지향성과 신체 다양성을 포용하는 복장 규정 도입을 모든 공립학교에 촉구할 수 있는 새로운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해당 조례안은 시교육국이 웹사이트에 모든 학교의 복장 규정 정책을 게시하고 각 공립학교의 복장 규정 정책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요구합니다.
보고서에는 각 학교의 복장 규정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지 여부와 복장 규정 위반 및 처벌에 대한 데이터를 월별, 주별, 학생 인종 및 성별로 분류한 내용이 포함돼야 합니다. 조례안을 발의한 다이애나 아얄라 의원은 공립학교에 통일되지 않은 복장 규정 정책은 불균형적인 징계와 결과를 초래했다며 모든 학생과 학부모는 교육국 웹사이트에서 각 학교의 복장 규정 정책에 쉽게 접근하고 학교 정책이 교육국 지침과 일치하고 차별 요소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뉴욕시 공립학교의 복장 규정 정책은 학교마다 다르며 각 학교가 자체 재량에 따라 개별 복장 규정 정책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뉴욕시 저소득층 세 명 중 두 명은 전기세나 수도세 등 공과금을 제때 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빈후드 재단과 컬럼비아 대학이 공동 연구한 뉴욕 시내 다섯 개 borough 에너지 불안전성 보고서에 따르면 뉴욕시에 거주하는 연방빈곤선 백 퍼센트 이하 저소득층의 육십이 퍼센트는 경제적인 이유로 공과금을 체납했습니다. 또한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는 공과금 체납으로 인해 단전조치 등 각종 유틸리티 서비스 중단을 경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약 칠십만 명에 달하는 뉴욕 시민들은 최소 일 년에 한 번 이상 유틸리티 공급이 끊긴 주택에서 거주하고 있는 셈입니다. borough별로 보면 브롱스가 오십오 퍼센트로 공과금 체납 비율이 가장 높았으며 브루클린이 사십사 퍼센트, 스태튼아일랜드가 사십삼 퍼센트, 퀸즈가 삼십구 퍼센트, 맨해튼이 삼십삼 퍼센트의 순이었습니다. 공과금 체납으로 실제 유틸리티 공급이 중단된 사례는 브롱스가 삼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브루클린이 이십삼 퍼센트, 퀸즈가 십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퀸즈 베이사이드에서 한 남성이 신부를 사칭해 성당 안에 있던 현금을 훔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말린 로스타스는 십팔 일 절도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로스타스는 지난 삼월 초 퀸즈 베이사이드 소재 아메리칸 순교자 로만 카톨릭 성당을 찾아 미사를 공동 집전하기 위해 방문한 신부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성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로스타스는 성당으로 들어가면서 팔십오 세 신부와 마주쳤는데 자신이 성당 안에 놔두고 온 짐이 있다며 이를 찾으러 갔습니다. 로스타스는 이때 아무도 없는 침실에 들어가 현금 구백 달러를 훔치고 달아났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로스타스는 전국을 돌며 신부를 사칭해 절도 행각을 일삼아왔다고 말했습니다.
한 뉴욕시 의원이 시위에 참여하던 중 이를 진압하던 경찰의 팔을 깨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해당 시위는 홈리스 쉘터 건설을 반대하는 시위였는데요. 의원은 시위 도중 위험에 처한 한 노인을 구출하려 한 행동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브루클린 사십삼 선거구를 대표하는 민주당 수잔 장 뉴욕시 의원이 경찰 폭행 혐의로 십칠 일 체포됐습니다. 십칠 일 오전 브루클린 벤슨허스트의 이십오 번가와 팔십육 번가 모퉁이에서 홈리스 쉘터 건설을 반대하는 시민들이 모인 시위가 펼쳐졌습니다. 장 의원은 이날 새벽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쉘터 건설은 허가되지 않은 사항임에도 뉴욕시장은 공사를 허락했다고 주장, 이후 건설 반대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경찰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장 의원은 시위 도중 경찰의 팔을 꽤나 심하게 깨물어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장 의원은 경찰 폭행, 체포 저항, 정부 행정 방해 혐의로 기소됐으며 오는 시월 법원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한편 장 의원은 자신이 경찰의 팔을 깨문 것은 위기에 처한 팔십일 세 노인을 구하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바리케이드 아래 깔린 팔십일 세 여성을 발견하고 뉴욕시경에 여성을 부축하고 구급차를 불러야 한다고 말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목격한 증인 또한 장 의원이 팔십일 세 여성을 보호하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시위로 열 명이 체포된 가운데 시청 대변인은 해당 지역의 쉘터 건설은 허가된 사항이며 지역구 시민들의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의사소통 채널을 열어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구십삼 분간의 열정적인 연설로 건재를 과시하며 공화당 대선 후보 지명을 수락했습니다. 공화당 전당대회 마지막 날인 십팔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쯤 대회장인 위스콘신주 밀워키 파이서브 포럼 무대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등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유세장 암살 미수 사건 이후 보내준 사랑과 지지에 감사한다며 사분의 일 인치 옆으로 비껴간 총알에 목숨을 잃을 뻔했고 그 상황을 말하는 것조차 고통스러워 다시 듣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전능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섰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날 단결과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공동운명으로 묶여있고 함께 일어나지 않으면 무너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을 거론하는 것도 자제했습니다. 현 정부의 실패를 강하게 비판했으나 역대 최악의 대통령 열 명보다 더 큰 피해를 줬다고 말할 때 바이든 대통령의 이름을 언급했을 뿐 그 외에는 이 사람 아래에서, 현 정부 아래에서 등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날 유세장에는 부인 멜라니아가 참석했고 장녀 이방카 부부, 장남 도널드 주니어와 약혼녀, 차남 에릭 부부, 손자 손녀들이 총 집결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대선 유세 활동을 전면 중단한 가운데 후보직에서 물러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낸시 펠로시 전 하원의장에 이어 하킴 제프리스 하원 대표, 척 슈머 상원 대표 등 민주당 최고 지도부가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직접 백악관과 상하원 선거에서의 민주당 전패 위험을 제기하고 나서 사실상 다급하게 후보 사퇴를 요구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후보 사퇴를 공개 요구한 민주당 연방의원들은 스물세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최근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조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최근 민주당 인사들과의 사적 통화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승리 가능성이 크게 줄었으며 바이든이 자신의 출마 가능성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민주당 최고 지도자들의 직언에도 대선 완주를 고수하고 있으나 민주당 의원들의 분열에 이어 지지율 하락, 선거자금 급감이 속출하면 팔월 초까지 중대 결단을 내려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사퇴론에 휩싸인 바이든 대통령의 대체 후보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십팔 일 노스캐롤라이나주 페이엣빌 웨스트오버 고등학교에서 열린 유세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저는 약 팔십만 개의 새로운 제조업 일자리를 창출했다며 바이든 행정부 때 미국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는 점을 부각했습니다. 그는 사실 트럼프 정부에서 미국은 수만 개의 제조업 일자리를 잃었다며 지금은 제조업 붐이라고 불릴 정도라고 강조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이번 주 경합주인 펜실베이니아주와 미시간주 등을 돌며 바쁜 유세 일정을 보내며 코로나십구 재감염으로 격리 상태인 바이든 대통령 대신 민주당 분위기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일부 유권자는 해리스가 강력한 후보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다며 민주당 대선 후보 지명을 위한 오디션 같았다고 전했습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해리스 부통령이 참석하는 기부 행사 입장권은 매진되고 있습니다. 당내 여론 또한 해리스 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의 뒤를 이을 후보라는 점에 호의적입니다. 이날 이코노미스트와 유고브가 지난 십삼 일부터 십육 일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민주당 지지층의 칠십구 퍼센트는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 시 해리스 부통령을 대선 후보로 지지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뉴욕 미식가들을 위한 뉴욕시 레스토랑 위크가 오는 이십이일 개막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뉴욕시 레스토랑 위크가 칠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사 주간 열립니다. 이번 서머 레스토랑 위크에는 다섯 개 borough에서 무려 육백여 개 식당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 코스 점심과 세 코스 저녁을 삼십과 사십오, 육십 달러에 만나볼 수 있으며 테이크아웃과 배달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또한 토요일은 레스토랑 위크에서 제외되며 일요일은 일부 매장에서만 운영됩니다. 이번 레스토랑 위크엔 한식당으로는 낭만 비비큐, 수길, 호르터스 엔와이씨, 한가위, 더우, 파리파리, 누디브랜치, 나로 등이 참가합니다. 이외에도 French, Greek, Mexican, Spanish 등 다양한 식당이 참여합니다. 레스토랑 위크 참여를 위해선 오픈테이블 어플을 통한 예약이 필수입니다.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엔와이씨 레스토랑 위크를 통해서도 참여하는 다양한 음식점의 음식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주 최대 아시안 슈퍼마켓 체인인 H마트가 한국산업통상자원부와 함께 한국무역협회 선정 우수상품 모음전을 진행합니다. 십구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뉴욕과 뉴저지 매장에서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는 뷰티와 생활용품부터 다양한 가공식품 등 한국무역협회가 선정한 우수 중소기업의 인기 상품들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라라스팜 두부 곤약면 비빔의 정석, 신흥 행복계란 과자, 초코칩 쿠키, 일일 곡식 옛날 방앗간 미숫가루, 네이처빌 한 끼 든든 쌀국수, 맛좋음 오리지널, 사천짜장, 불닭떡볶이 등이 할인된 가격에 판매됩니다. 행사 기간 동안 행사 상품을 구매한 고객들에게는 한국 전통 부채를 선착순으로 무료 증정합니다. 거의 완벽하게 보존된 세계 최대 스테고사우루스 화석 에이펙스가 뉴욕 소더비 경매에서 사천사백육십만 달러에 낙찰됐습니다. 십칠일 뉴욕에서 열린 경매에서 약 일억 오천만 년 된 중생대 공룡 스테고사우루스 화석이 예상가 육백만 달러를 넘어선 사천사백육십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에이펙스는 높이가 삼 점 사 미터, 코부터 꼬리까지의 길이가 팔 점 이 미터에 이르는 초대형 공룡 화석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고생물학자 제이스 쿠퍼가 콜로라도주 모펫 카운티의 한 사유지에서 발굴했습니다. 낙찰자는 밝혀지지 않았으며 에이펙스를 미국의 한 기관에 대여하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낙찰자는 에이펙스는 미국에서 태어났고 미국에 머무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매업체인 소더비는 에이펙스가 현재까지 대중에게 공개된 가장 완벽한 스테고사우루스인 소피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에이펙스가 스테고사우루스의 뼈 삼백십구 개 가운데 이백오십사 개가 보존돼 있었다며 보존 상태가 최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이펙스는 류머티즘형 관절염을 앓은 흔적이 있을 만큼 오래 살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프로모 플러스 씨디와 함께합니다. 똑똑하게 모을수록 착착 쌓이는 저축, 희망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지금 이자율을 고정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지점에 문의하세요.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뉴욕시가 지하철 공공안전 강화를 위해 인공지능 총기 탐지 스캐너를 도입합니다. 이 스캐너는 전철 승객을 정지시킨 후 스캔하는 방식이 아닌 이동 중인 승객의 총기 혹은 금속 물체를 자동 스캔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십팔 일 재외동포청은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 국민은행, 비바리퍼블리카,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등 다섯 개 민간 전자서명 인증사업자와 재외국민의 한국 내 디지털 서비스 접근성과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휴대전화가 없는 해외에 있는 재외국민들도 신원 확인 인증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뉴욕주에 이어 뉴저지주도 교내에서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청소년 정신건강을 위한 다양한 조치를 모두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니애폴리스 소재 미네소타 연방법무부가 십칠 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버지니아 센터빌 거주 레이몬드 정우 최 씨가 소셜미디어를 이용해 미성년자를 꾀어 아동 포르노물을 만들려다 적발돼 기소됐습니다. 뇌물수수를 비롯한 열여섯 개 범죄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 판결을 받은 로버트 메넨데스 연방상원의원이 자신의 측근의 자진 사퇴 입장을 밝혔다는 일부 언론 보도와 관련해 사실이 아니라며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메넨데스 의원이 사임하지 않고 버틸 경우 연방상원에서 의원직 제명 절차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영상 스트리밍 업체 넷플릭스가 십팔 일 발표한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이 분기 가입자 수는 전 세계에서 팔백오만 명 늘어 총 이억 칠천칠백육십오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엠엘비는 내년 삼월 십팔 일과 십구 일 이틀 동안 공식 개막전을 일본 도쿄돔에서 치르기로 결정하고 엘에이 다저스와 시카고 컵스가 대결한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러시아에서 간첩 혐의로 기소된 월스트리트저널 특파원 에반 게르시코비치 기자가 십육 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오 도, 최저 기온은 칠십삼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다섯 시 사십이 분, 해 지는 시간은 여덟 시 이십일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칠월 십구일 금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